제가 뭐 해외 구매 대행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. 네, 반갑습니다. 헬로우젠입니다. 네, 제가 오랜만에 정말 영상을 좀 올리는 것 같아요. 한 4개월 만에 영상을 좀 올리는데요. 그동안 좀 어떻게 보면 좀 많은 일들이 좀 있었어요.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. 저의 그 단기적인 그 계획, 목표가 사무실이 달린 창고를 좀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다가 물건을 받을 때 막 컨테이너, 뭐 20피트 컨테이너를 물건 받는 그게 어떻게 보면 저의 좀 단기적인 목표 그림이었어요. 근데 그 부분은 어느 정도 지금 좀 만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지금 사무실도 좀 이전을 했고 창고도 같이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다음 주 정도 되면은 또 이제 컨테이너를 좀 물건을 좀 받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은 전체적으로 제가 사업 변화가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 좀 드리고, 다음 영상부터는 조금 기존처럼 뭐 해외 구매 대행에 대해서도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말씀 좀 드리고, 그다음에 쿠팡의 로켓그로스라든지 사입하는 부분, 병행 수입하는 부분, 전체적으로 사업 분야를 조금 더 이렇게 좀 잘라서 좀 말씀 좀 드릴게요. 예. 먼저 좀 화면을 좀 보면서 제가 지금 어떤 사업을 기존에 온라인 그 해외 구매 대행에서 어떻게 좀 변화가 있었는지 한번 화면을 보면서 좀 말씀 좀 드릴게요. 네. 우선 지금 온라인 사업을 지금 전체적으로 큰 틀을 보고 좀 말씀 좀 드리면은, 전체적으로 제가 하고 있는 게 이 기본 베이스예요. 예, 해외 구매 대행은 가장 기본 베이스를 좀 하고 있어요. 이제 예, 하고 있는 상황이고, 여기에 보면은 이제 기존에 보면 제가 이제 중국을 좀 했었고요. 예, 그 다음에 하는 게 일본, 그 다음에 미국으로 좀 넘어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유럽 쪽 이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. 네. 이 해외 구매 대행은 현재 제가 중국 쪽은 진행을 좀 안 하고 있죠. 네, 기존에 이제 중국 쪽은 좀 안 하고 있고, 현재는 일본, 미국 쪽, 그다음 유럽 쪽을 좀 하고 있어요. 네, 이 부분은 중국 쪽을 하다 보면 이제 중국 쪽은 아시다 그 CS 쪽이 되게 다양하게 좀 많이 들어와요. 좀 그런 부분이 조금 업무하는 데 있어서 좀 부담스럽다 보기보다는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어서 중국 쪽은 현재 안 하고 일본을 좀 했었고, 일본을 하다가 전체적으로 매출 확대를 하기 위해서 미국, 그다음 유럽 쪽으로 좀 자연적으로 좀 넘어갔어요. 예. 이렇게 좀 해외 구매 대행은 현재 이렇게 현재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자, 추가적으로 좀 어떤 거를 하고 있냐면은 일본에서 해외 구매 대행으로 판매가 잘 되는 상품들이 있잖아요. 이거를 제가 한국으로 좀 들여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하냐면은 소위 이제 브랜드를 가지고 병행 수입을 해오는 거죠. 브랜드 상품을. 그래서 이 상품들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쿠팡 로켓그로스에다가 넣어서 이제 상품 좀 판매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예. 이 부분도 결론적으로 좀 말씀드리면은 해외 구매 대행이 가장 이 온라인 비즈니스의 어떻게 보면 기초? 거기서 좀 틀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. 거기서 좀 노하우도 많이 좀 생기고, 어떤 좀 이렇게 좀 나만의 조금 뭐 소시청도 개발하고, 결과.
해외 구매 대행을 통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좀 확대를 좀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본에서 지금 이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 병행 수입을 갖고 와갖고 이거를 쿠팡 로켓 그로스에도 넣는다. 이런 식으로 좀 사업을 좀 확장한 부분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을 좀 하고 있냐면은, 그 다음에 이제 중국 사입이죠. 우리가 말하는 네, 거의 뭐 1688에서 이제 일반 생활용품 위주로 좀 사입을 좀 하고 있어요. 이 부분도 결과적으로 쿠팡 로켓 그로스에서 판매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네. 근데 보면은 공통 분모가 있는 거죠. 결과적으로 해외 구매 대행을 기본으로 해가지고 일본에서 브랜드 병행 수입을 해오고, 그 다음에 중국에서 생활용품을 중국에서 이제 사입을 해와서 결론적으로 쿠팡 로켓 그로스에다가 판매를 하고 있다. 이렇게 좀 대략적으로 뭐 7월 마감 기준으로는 저렇게 상품도 그렇고 확 뜨는 상품은 없어요. 스터디셀러 상품 위주로 좀 많이 좀 가고 있어요. 예. 해외 구매 대행 할 때도 특정 상품이 뭐 판매가 하루에 뭐 10개씩 나가고 그런 제품들은 없었고, 전체적으로 좀 꾸준하게 나가는 상품 아이템들 위주로 좀 운영을 좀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현재 해외 구매 대행은 뭐 작년에 많이 할 때 뭐 8,500까지도 매출을 나오고 있었는데, 지금은 이쪽 브랜드 병행 수입이랑 중국 사입 쪽을 조금 많이 신경 쓰다 보니까 솔직히 많이 빠졌어요. 그래서 7월 기준으로 여기는 4천 중반 정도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쪽 브랜드 병행 수입이랑 중국 사입을 통해서 쿠팡 로켓 그로스에 들어가는 것들은 한 4,500 정도 나왔어요. 그래서 토탈 9천 정도. 이게 혼자서 매출 1억 만드는 게 제가 작년에도 좀 해보려고 했는데 못했어요. 어려운 부분이 좀 있었어요. 한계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 좀 이런 좀 외부 환경도 좀 많이 바뀌고 시스템도 보완이 됐기 때문에 이제 올해 안에 분명히 달성을 좀 할 거라고 좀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장기적으로 더 목표를 좀 보면은 이 브랜드 병행 상품을 더 확대를 할 거예요. 지금 현재 일본 쪽에서만 좀 하고 있지만 독일 병행 수입도 좀 고려를 좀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중국 사입 제품도 결론적으로 지금 제가 상표 등록을 두 건을 좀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. 올해 최종적으로 이제 만료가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좀 나만의 좀 브랜드 상품, 브랜딩을 좀 더 하고 싶은 좀 그런 욕심이 좀 가지고 있는 상황. 저희 그 헬로우젠 구독자분들은 보면 이제 부업으로 좀 일을 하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저처럼 40대 중반에 회사를 뭐 어쨌든 뭐 본인 의사와 상관없이 뭐 본인의 의지대로 어쨌든 간에 퇴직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앞으로 계속적으로 영상 올리는 부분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용기를 좀 드리고 조금 더 결정하시는데 조금이나마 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 위주로 좀 준비를 좀 하고 싶어요. 예, 그래서 좀 앞으로 좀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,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. 예, 좀 도움되는 영상으로 다음 영상에 제가 뭐 해외 구매 대행에 대해서 독일 배대지를 한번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. 독일 배대지를 좀 다른 쪽 배대지를 좀 많이 쓰다가 한 군데만 쓰고 있어요. 독일 배대지. 그래서 거기는 이제 부가세 환급도 잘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좀 이런 화면 되게 깔끔해요. 등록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트래킹 번호 입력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깔끔한 좀 배대지가 있어서 그 배대지를 좀 소개하는 영상도 좀 만들 거고요. 그리고 차후에 뭐 이 브랜드 병행수입이라든지 중국 사입 쪽인 부분에 대해서도 그냥 제가 생활하고 있는 것들 좀 뭐 이렇게 뭐 지게차로 뭐 팔레트 옮기고 내리고 포장하고 이런 부분도 좀 많이 좀 보여드리는 영상을 좀 준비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